안녕하세요. 여러 지역을 오가며 작업하고 있는 김영봉입니다. 저는 주로 누군가 쓰다 버린 폐기물이나 정처 없이 떠도는 오브제들에 주로 손길이 많이 가는 편이거든요. 낡은 것들을 바로 세우고 그들을 재배치해 나가는 것이 제 작업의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응노의 집 residency는 자연과 원도심 탐구라는 주제 중에서 저는 자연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홍성이라는 곳을 제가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연이라는 주제가 더 끌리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서해안을 끼고 있는 지리적 특성을 주목해 봤습니다. 우선 주기적으로 시간이 날 때면 해안가를 자주 걸었는데요. 그러면서 바닷물에 떠밀려온 쓰레기나 누군가 몰래 불태운 폐기물 덩어리들을 수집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쓰레기들을 통해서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과 자연 곳곳을 흠집내고 있는 우리의 단면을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결과보고전에서는 우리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전혀 다른 환경 위기가 점점 눈앞에 다가오고 있음을 몇몇 작업들을 통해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우리 인류는 자칫 잘못하면 가혹한 대가를 치러야 할 수도 있는데요. 과연 풍요와 만선이 이 시대의 미덕이고 최선인 것인가? 다소 늦은 감은 있지만 이제는 다 같이 고민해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깔끔하고 청결한 삶을 살고자 할수록 자연은 더 오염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인류세를 논하기 이전에 작은 단위로부터의 연대가 필요하다 생각하고요.
여기에는 이웃을 돌보는 지혜와 소박한 생활기술, 적정한 예술들이 같이 곁들여지게 된다면 이 사회는 그에 대한 응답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특정 도시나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 노마드 형태의 작업을 지속해 나가려고 합니다. 미처 발견하지 못한 사물들이나 자연이 저에게 보내는 신호들, 다양한 형태의 쓰레기들을 만나는 것이 아직은 항상 설레고 새로운데요. 이것들을 잘 가공하고 기록해서 그에 담긴 사연이나 이야기들을 작업으로 풀어나가고 싶습니다.